여러분들은 어디 보고 치시나요? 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다 스파트를 본다고 할 겁니다. 정말 쉽죠? 근데 여러분들은 거의 대다수가 스파트를 안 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이런 식으로 내가 땅을 보고 치는 유형이 첫 번째 유형입니다. 제일 많은 유형 두 번째 유형입니다. 이렇게 핀을 보는 유형. 처음에 거의 다 핀을 보고 많이 치거든요. 스파트를 끝까지 보세요. 끝까지 보셔야 돼요. 저기 휴지통에 이 검정이를 놓기 위해서 손을 안 떼고 어떻게든 넣으려고 볼인 시켜줘요. 시선의 변화가 있는 사람들은 쓰레기통 바퀴 한번 봤다가 쓰레기통 천장 한번 봤다가 여기 딴 데 봤다가 넣는 거예요. 그러면 들어갈까요? 내가 자세 끝날 때까지 끝까지 봐야 되는 게 핵심입니다.